거기서 거기 안 서?
아줌마, 왜 때리세요?
이 돈 당장 내놔. 네 아빠가 나 몰래 너한테 준 거지? 내가 모를 줄 알았어. 이 돈 가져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아줌마, 이 돈은 아빠가 우리 엄마 수술비로 쓰라고 준 돈이에요. 제발 돌려주세요. 이 돈 없으면 우리 엄마 죽을 수도 있어요.
뭐? 병원비? 예, 정신 차려. 니네 엄마랑 아빠는 남남이야. 지금 네 아빠는 나랑 살고 있다고. 아빠 돈이 곧 내 돈인데 내 돈으로 니네 엄마를 살리겠다고? 어이가 없네 진짜.
아줌마, 제발요. 한 번만 부탁드려요. 이 돈 돌려주세요. 우리 엄마 지금 당장 수술 받지 못하면 정말 죽어요. 제발요.
시끄러. 죽든 말든 내 알바 아니야. 그리고 이미 남남인데 왜 내 돈으로 그 여자를 살려? 차라리 내가 성형수술이나 받는 게 100만 배 낫겠다.
우리 엄마 수술비인데 아줌마가 가져갔어. 불쌍한 우리 엄마 어떡해.
학생, 저 여자 왜 그러는 거예요?
아저씨, 우리 아빠가 엄마 수술하라고 준 돈을 빼앗아 갔어요. 우리 엄마 내일 수술 꼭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죠?
일단 진정해요. 수술비가 얼마나 필요한 건데요?
100만 원이 필요해요.
학생, 걱정 마요. 100만 원 여기 있어요. 이거 가져가서 일단 어머니 수술부터 받아요.
안 돼요. 처음 보는 아저씨인데 모르는 분 돈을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?
일단 내 말 들어요. 수술이 당장 내일인데 뭘 따져요? 빨리 가져가세요. 어머니 기다리고 계시잖아요. 급하게 갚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. 나중에 학교 졸업하고 취직해서 돈 벌면 그때 갚아도 돼요.
정말 감사해요, 아저씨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어머니 기다리고 계실 텐데 얼른 가요.
고맙습니다. 평생 잊지 않을게요.
그 순간 악마 같은 여자가 뛰어오는데
감사는 무슨, 그 돈 당장 내놔. 그것도 다 내 돈이야.
저기요, 제가 이 학생에게 준 돈인데 왜 뺏어가시죠?
이 애가 받는 돈은 모두 내 돈이에요. 지금 나는 이 애의 법적 보호자인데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? 미성년자 돈을 보호자가 관리하는 게 당연하잖아요.
아니, 이 여자 진짜 너무하네. 이건 내가 소녀에게 준 돈이고요. 어떻게 친엄마 수술비를 가로챌 수가 있어요? 정말 미친 거 아닙니까?
무슨 수술을 해요? 이 애 아빠 엄마는 이미 이혼했고요. 애 아빠는 지금 나랑 살고 있다고요. 이 돈으로 그 여자 살린다고 낭비할 바에야 차라리 내가 명품백 사고 친구들이랑 골프 치는 게 훨씬 나아요.
당신 부모도 없어요. 어머니 아버지한테서 사랑받고 자란 적 없어요? 기본적인 인간 도리도 몰라요?
그만해요. 지금 시대가 언제인데 그런 소리를 해요. 그리고 나한테 설교하지 마세요. 듣기 싫으니까.
하늘이 다 보고 있어요. 당신처럼 생각 없이 행동하는 사람한테는 분명히 벌이 내릴 거예요.
남의 집 일에 왜 참견해요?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에요?
참견이 아니라 어른으로서 당신한테 해야 할 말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어른이 돼서 그렇게 살지 마요. 돈 내놔요. 이 돈을 쓰레기통에 버릴 수는 있어도 당신한테는 안 줍니다. 가자.
돈 앞에서는 장사 없다지만 이런 악독한 계모가 정말 있을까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